목요일사주. 안녕하세요. 목요일사주 김목산입니다. 2024년 갑진년 각 일주별 1년 운세 살펴보겠습니다. 기묘일주 2024년 갑진년은요. Not bad. 나쁘지 않습니다. 괜찮아요. 기묘일주 신강신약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강하면 유리하고요. 신약하면 좀 불리하죠. 정확하게는 인성 화기운이 있는 신강일 때 유리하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디테일하게 보겠습니다. 기묘일주 갑진년을 만났습니다. 먼저 천간부터 볼게요. 갑기합토, 갑목과 기토가 합을 이루죠. 합을 이룬다라는 것은 정관인 갑목이 일간 기토에게 유리하게 작용한다라는 거예요. 지지 볼게요. 지지는 진묘가 반합을 이루죠. 목기운을 생성하는데요. 천간도 합이고 지지도 합이에요. 여러모로 일간이 기토 입장에서는 이 관성과의 융화가 괜찮은 것이에요. 그런 점에서 취업, 승진, 승급 또는 여명이라면 남자운도 괜찮은 것이고요. 그런데 크로스에서 보니까 극의 관계인 목기운과 토기운이 암묵적인 합의를 하는 모양새죠. 사실 끈끈한 합의라든지 뭐 이런 건 좀 아니에요. 여차하면 발을 빼는 형태의 합의라는 거예요. 이것을 스무스하게 넘기고 좀 더 안정적으로 마음까지 좀 편하게 되려면 통관용신처럼 화기운이 중간에 있어줘야 되는 거죠. 목이 토로 가는데 화기운으로 필터링하면 좀 더 화기애애지는구나. 여기에 수기운까지 만약에 사주원국에 있다 그러면 기묘일주에게는 더없이 좋은 2024년이 되는 것이죠. 오각형 이미지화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묘일주. 자, 보세요. 오각형으로 보니까 이 화기운의 자리가 도드라져 보이죠. 비겁과 관성의 비즈니스적인 이 관계가 화기운으로 더 끈끈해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기묘일주 총평 코멘트 보겠습니다. 1번 목기운에서 좋은 결과가 들어와요. 관성에서 직장 소속된 조직이기도 하고요. 또 여명에게는 남자이기도 하고요. 좋은 결과가 들어올 수 있다. 2번 적당한 선에서 타협하세요. 만약에 목기운이 많다 그러면 무리한 투자, 거래 진짜 조심하셔야 되고요. 3번 건강을 우선시하셔야 돼요. 기묘가 모두가 그런 건 아니지만 신약하다면 목기운이 많다면 건강도 체크하셔야 되고요. 24년 월운 기묘일주 보겠습니다. Not bad. 나쁘지 않으니까요. 뭐 크게 걱정하실 정도는 아니에요. 하지만 그 와중에도 조심할 부분은 있겠죠. 까만 X는 특별히 조심이고요. 그리고 회색 X는 좀 덜 조심인데 오호, 기묘는 회색 X가 없죠. <laughs> 자, 언제냐? 3월, 6월, 8월, 9월, 12월이에요. 양력이고요. 금기운이 들어오는, 특히 지지로 들어오는 신금, 유금에서 자칫 관을 깨는 경거망동이 될 수가 있어요. 특별히 조심하시고요.
기묘일주 2024년 살펴보았습니다. 자주 좀 오면 안 되나요? 그러니까요. 제가 녹음을 시작만 하면 쭉 가는데요. <laughs> 은근 좀 소심해요. 낯을 좀 가린달까? 뭐 저에게 목소리 좋다 해주시고 또 말도 좀 잘 풀어간다 하시고 칭찬이 감사하죠. 그런데 사실 여전히 유튜브에 좀 낯을 가려서 제가 마이크 잡던 사람도 아니고 아직은 좀 스스로는 감을 좀 못 잡고 있는 것 같아요. 뭐 톤을 잡는다든지 뭐 여러 가지로요. 그래도 요즘은 처음보다는 저의 스타일을 좀 잡았어요. 그럼에도 여전히 <laughs> 녹음할 때 괜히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책상 닦고 뭐 책 정리하고 그런 인터벌이 좀 있더라고요. 뭐 점점 더 좋아지겠죠. 용기를 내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바로 오겠습니다. 오늘은 기토일주 2024년 1년 운세 보고 있습니다. 아주 쭉 달려볼게요. 녹음해야 돼서 밥도 안 먹고 물만 마셨어요. <laughs> 자동 다이어트네요. 저 다이어트 사실 안 해도 되는데. <laughs> 자, 여기는 어디? 목요일사주. 저는 누구? 김목산입니다. 바로 올게요.